아니 이게 되게 억울하다니까? 이미 그 hotfix nerf로 인해서 내려왔어요. 그, 야 봐라, 이게 카서스 통계거든? 밴율 봐, 칠십이 점 팔구 퍼센트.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픽률 십이 퍼센트. 이게 십 퍼센트인 이유는 밴율이 높아서. 픽률 봐라. 와, 오십칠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오십삼, 오십이 쭉 떨어졌잖아. hotfix 냈으면 밴을 하지 마 얘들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 하는 거야. 왔으면 땄는데 왜 자아를 갖고 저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르가나가 이게 유충이가 진짜 빠르죠. 리신은 뭔 일인가 싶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게 여기가 이제 제일 위험한 상황. bottom이 그냥 free full farming하고 bottom을 밀고 이제 올라가는 상황이죠, 미드로. 근데 여기가 제일 위험해. 제압 걸린 원딜이 제압을 퍼주기 가장 좋은 순간. 켜.
그렇지. 케이틀 딱이 일단 잘하고 있는 게 일 데스도 안 하고 있는 거. 이 자체로도 이미 일 인분을 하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걔 아니야. 짭이야, 짭. 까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케이틀린 글로 나가면 어떡하냐.
적에게
아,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거 먹을 때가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한다.
오, 뭐야. 강타를 안 쓰고 강타 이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야, 저, 저 헤드샷에 터졌네?
날뛰고 있습니다.
케이틀 따기 그래도 잘했어.
파괴됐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야야, 들어가지 마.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제정신이 아니구나, 얘.
전장
너는 탑이 맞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나 모르가나, 모르가나가 판수가 더 많아지겠는데, 이거? 모르가나 장인 일 위로 뜬다고? 저밖에 없습니다. 저 빼곤 다 서포터예요. 와, 드디어 살았다. 카서스 살았다. 거의 한 방송 이틀 만에 산 거 아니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most 일, 이가 바뀌었어요. 이거 어떡해? most 일이 바뀌어버렸어. 카서스가 살아있는 만큼 빡겜 하겠습니다. 저 세주 아니면 죽여놔야겠네, 가서. 일단 일 렙에 내 눈 못 마주치지, 세주면. 근데 문제는 이제 조이. 제가 일 렙에 또 겁나 귀찮아서 미친 척하고 수면 찍어버리면, 사실 미친 척도 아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지금 워낙 챔프가 사기라 가지고 세주 빠졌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지 혼자 늦게 왔다 또 가락이. 어? 아예 세주가 여기 들어올 엄두도 못 냈어, 쟤 때문에. 근데 여기 한번 들어와 주나? 정신 못 차리고? 늦게 도착했잖아.
걔넨 좋다.
퍼스트 블러드.
가자. 넌 죽어야겠다. 요렇게만 해놓고, 음, 못 먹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렐 잘하네. 음, 딱 맘에 들어. 자아가 없고 내가 치는 핑에 동조하고 시키는 대로 하고. 그러니까 이 마스터 언저리 구간은 제가 정답에 가까운 플레이를 하는 편입니다. 좀 건방지게 들릴 수 있지만 워낙 애들이 못하기 때문에 그냥 내가 정답지를 제시하는 거야. 그냥 내가 하는 거를 그냥 옮겨 적으면 돼. 그러면은 평균 구십은 나와. 꼭 쓸모없는 자아를 갖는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이 꼭 게임을 말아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top까지 왔네. 이게 미드 구도가 되게 중요하거든? 탈론 대 조이가 탈론이 먼저 이제 킬각을 노리면서 발이 먼저 풀려있는 구도면 좀 편해요.
학살 중입니다.
근데 이렇게 맞는 구도면 좀 힘들어. 다행히 카이사가 멘탈이 나가 있는 것 같아요. 왜 본인이 늦게 오고 본인이 맥을 못 잡고 그렇게 멘탈이 나가는지는 전혀 모르겠으나 혼내줘야죠. 저런 애들 게임 못하게 해야 합니다. 상대 탱이 엄청 많은 all 에이디면 조냐 인터뷰 별로냐고? 제가 영화 반지의 제왕을 보면서 간달프를 보면서 너무 깝깝했어요. 아니 왜 마법사가 칼을 들고 설치냐, 어? 마법을 쓰라고 막 이 생각을 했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카서스는 에이피 딜러예요. 뭐하러 탱킹을 할 생각을 해. 데미지 일이라도 세게 해서 상대를 그냥 죽이면 그만입니다. 얘는 맞고 버틸 생각을 하는 애가 아니야 애초에. 얘한테 허락된 탱템은 탈진. 딱 거기까지 허락입니다. 아, 저거 안 죽네. 잘 흘렸어 그래도 걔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코르키야 좀 와라. 행복하지 또. 응? 또 니 혼자 세워라 내워라 그냥 채굴 까고 있지.
더블 킬.
그게 결국엔 너한테 이득이 아닌데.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는다. 유충이한테 겁나 맞는다 너.
적이 학살 중입니다.
봐봐, 결국에는 그 망했던 카이사가 학살을 하고 있잖아.
적 더블 킬.
결국 코르키보다 일 킬이 많잖아요. 성실함의 차이라니까, 성실함. 뭐라도 이제 주워먹을 거 없나 하고 이제 어? 이삭이라도 주우려고 돌아다니니까 저기 킬을 줍잖아. 사실 bottom 라인전이 끝났었는데. 그리고 그 요즘 내가 느끼는 게 뭐냐면은 이게 새 시즌 되면서 이게 원래는 만나선 안 될 애들이 또 이제 배치 뽀록 친 애들이 올라오기 시작했거든? 그런 애들은 약간 중원 싸움? 약간 중립정글 싸움 이런 걸 하면은 그런데 동원이 되면은 정글이 그거를 이제 고열을 빤다고 생각을 하더라. 그 웃긴 게 bottom 애들의 필드는 딱 여기야. 거기서 안 싸우면 다 고열임 걔네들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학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결국 아까 한 장면 여기서 코르키가 타워를 갈기고 있다는 것은 그거잖아요. 먼저 라인을 밀어넣었다는 거야. 카이사는 라인을 버렸다는 거야. 그런 선택을 하고 쟤는 올라왔고, 코르키는 유리한 상황임에도 먼저 라인을 넣고 먼저 움직일 수 있는 상황에도 bottom에서 그냥 엎어져 있다가 성장이 뒤집어져 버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거 못 잡았어? 맞아주다 너 죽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힘든 상황을 타개할 수 있을까? 이건 깔았다. 얘부터. 잘했는데? 대박 쳤어. 탈진 매겼어. 오공은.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쳐야 돼 이거. 세주아니 태어났거든?
아씨. 이것이 바로 미움받을 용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한 라인만 더 밀고 십육 찍자. 이번엔 다 잡았다 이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밖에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쫓아가. 아, 그거 좀 아쉽다. 아, 근데 그 조이가 저러고 있으면 카서스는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조이가 밴시, 밴시를 깼네, 내가 궁으로. 탈론이 되게 잘해줬다. 아, 그거 아닌 것 같아. 그럼 이거라도 먹고 째자. 야, 이거 밴시 좀 누가 빼볼 놈 없냐? 이거 내가, 내가 Q 맞춰서 빼라는 거는 가혹하잖아, 좀. 아, 조이 개같네, 정말. 덮치는 각은 개 좋았는데.
이걸 네가 맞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각은 좋았는데 이 밴시를 좀 빼고 들어가야 돼.
적을
그렇지. 이거, 이거 치면서 그거 하자. 치면서 생각하자. 조이 없으면 이게 poking이 없기 때문에 오공 조심. 오공 조심. 오공 찾아. 오공 나왔다. 그렇지.
적을 처치.
카서스가 십육이면 그냥 딸깍만 해주면 그냥 일 인분이라고. 오콩 들어오면은 탈진 매겨줍시다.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어? 이상하지 데미지가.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탈진이란 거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이
탈론 잘했다. 역시 황족의 피는 못 속이는 건가? 와, 오늘 방송 내내 카서스 단 한 판 했네 정말. 아유씨. 이러다 우리 편집자 실업자 되겠어. 아니면 전업해야 돼. 분명히 카서스 영상 편집이라고 채용을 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모르가나 편집을 하래. 약간 사기, 사기 고용으로 신고당할 수도 있는데. 정글 차이, 미드 차이.